드라마 사랑과 야망 출연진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 박태수 역 당시 삼십육 세, 이덕화 현재 육십구 세. 거친 로맨티스트 태수 역으로 그의 연기대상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예능 도시어부에 출연하면서 낚시꾼으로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 최근 예능 나는 트로트 가수다 엠씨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은한 역 당시 이십육 세, 김청 현재 오십구 세. 천구백팔십일 년 미스 MBC 이 위로 데뷔하였습니다. 이 드라마로 각종 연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덕화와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엠씨를 맡았으며 이천십칠 년까지 꾸준한 드라마 활동을 하였습니다. 최근 예능, 비디오스타 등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박태준 역 당시 삼십삼 세, 남성훈 향년 오십팔 세, 이천이 년 시월 별세하였습니다. 그의 MBC 연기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최초 생크림 케이크를 도입하였습니다. 이천이 년 지병으로 투병 중에 별세하였습니다. 김민자 역 당시 이십칠 세, 차화연 현재 육십 세, 천구백칠십팔 년 이 기 미스 롯데로 데뷔하였습니다. 백상 인기상 연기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결혼과 함께 잠정 은퇴하였습니다. 이천팔 년 연기 복귀 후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드라마 한번 다녀왔습니다에 출연 중입니다. 장홍조 역 당시 사십이 세, 노주현 현재 칠십오 세, 천구백칠십 년대 멜로드라마 단골 주인공입니다. 최근 반려견 예능 우리 집 막내 극장에 출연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정장 브랜드 모델로 활동하였으며 현재는 안성에서 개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선희 역 당시 이십팔 세, 임예진 현재 육십일 세, 천구백칠십 년대 하이틴 스타이자 원조 국민 여동생입니다. 김수현 드라마에 수차례 출연하였으며 이천십팔 년까지 꾸준한 드라마 활동을 하였습니다. 최근 예능 대한외국인에 출연하였습니다.
세남매 어머니 역 당시 사십팔 세, 김용림 현재 팔십일 세, 케이비에스 사기 성우 출신 배우입니다. 남편 역시 성우이자 배우인 남일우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성우 부부이며 아들 남상진과 며느리 김지영도 배우입니다. 최근 영화 강철비 투 정상회담에 출연하였습니다. 오성균 역 당시 삼십육 세, 이계인 현재 육십구 세, 강한 인상으로 데뷔 초부터 주로 악역을 연기하였습니다. 예능으로 친숙한 이미지를 얻었고 오십오 세에 첫 팬미팅을 가졌습니다. 최근 스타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하였습니다. 송혜주 역 당시 사십일 세, 윤여정 현재 칠십사 세, 이화여고 한양대 국문과를 중퇴하였습니다. 폭넓은 스펙트럼을 가진 배우입니다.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 중입니다. 엘지 최초 여성 임원 윤여순의 언니입니다. 이천이십 년 찬실이는 복도 많지에 출연하였습니다. 송혜영 역 당시 사십육 세, 정혜선 현재 칠십구 세, 삼십 대부터 어머니 할머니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복 디자이너 박술녀와 오랜 인연을 유지 중이며 오십여 년간 꾸준한 작품 활동을 하였습니다. 파주대 역 당시 사십이 세, 남능미 현재 칠십오 세, 손자사랑으로 유명한 배우입니다. 예능 기적의 습관에서 건강비법 전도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김성진 역 당시 사십이 세, 김호영 현재 칠십오 세, 연극배우 출신 탤런트입니다. 현재 연극판에서 주로 활약 중이며 최근 연극 못생긴 당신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박정자 역 당시 이십육 세, 배우 안명숙 현재 오십구 세, 김청과 경희대 무용과 입학 동기입니다. 사랑과 야망으로 여자 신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전원일기에서 기순 역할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최근 근황이 없지만 태수의 아이를 낳은 중요한 역할이기에 옛모습이라도 준비해보았습니다. ajae tvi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